악몽 Nightmare 제일 챕터 일 폐건물에서 시작되죠. 음. 아아우. 어, 뭐야. 이제 나올 수 있겠지? 어, 다행히 이렇게까지 나오게 했구나. 어. 다행이야. 괴물 없는 모양이네. 도대체 저 괴물은 뭐지? 옛날부터 악몽 자주 꿨지만 이번 악몽 뭔가 달라. 도대체 저 괴물은 뭐냐고. 그나저나. 어. 자, 괴물한테 정신없이 쫓겨 이 건물을 들어오게 했는데 이 건물도 처음 봐. 내 꿈에 이런 곳이 있었나? 어차피 못 깰 꿈이면 건물 안을 둘러보자. 분명히 이 꿈에서 깰 수 있는 방법이 있을 거야. 자, 일단 세이브 하고요. 예. 자, 세이브. 어. 지금 보니까 위치도 좀 알려주는 것 같지, 지금 보니까. 어. 악몽 폐허 아파트라고 돼 있어요. 어, 그치? 어. 자, 꿈속에서 단서를 찾아보자. 어, 이렇게 나와있죠. 예. 와, 이렇게까지 잘 표현했네. 어. 어쨌든, 가죽 냄새 심하게 나는 것도 있고. 안에 뒤져봤자 아무것도 없다. 자, 물을 얻었고요. 예, 물은 근데 뭘 할 수 있냐, 근데 이거. 어. 정, 아, 정신력 회복시켜주는구나. 아하, 그럼 가있어. 지금, 카나의 정신력이 지금 보니까 초, 전체적으로 일단 오가 나와있어요. 예. 이게 만약에 떨어지면은 조금 이제 불안하겠지? 어, 불안한 마음을 감출 수가 없으니까. 어. 일단 물은 있어야겠고요. 예. 일단 캐비넷 보자고. 어. 일단 아무것도 없네. 어. 평범하고 안에 아무것도 없고. 어. 다행히 아무것도 없어. 숨을 수 있었어. 어. 다행이지. 어. 다른 것도 뭐 있으려나? 일단은 뭐 좀 한번 뒤져보세요. 이제부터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어, 시작되는 게임인 만큼, 어, 정말로, 어, 정말로, 예, 공포로 아마 가득할 겁니다. 아, 그리고, 어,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참고로, 예, 절대 무슨 일도 불 끄고 시청하지 않길 바라야겠어요. 정말 그렇거든. 어. 여기 근데 뭐, 별거 없어 보이네. 오케이, 알았어. 그러면은, 어. 여기 와서 이제 세이브하고, 어. 그나마 이제 테스트 했을 때, 과, 그, 어, 테스트를 시작했을 때 그거랑, 그거 있잖아요. 예. 그거랑 그나마 좀, 예, 다, 달라서 다행이네요. 어. 테스트 같은 경우에는 어떤 거냐면은, 그냥 뭐, 다, 현재 그냥, 실시간 저기, 그, 깎여 나가는 걸 나오는데, 어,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예, 그냥 뭐 깜놀했을 때만 나오지 않을까 생각해. 어쨌든 일단 물이라도 좀 얻으면서, 아마 이 물이, 어, 중요할 것 같아요. 그치? 어. 시계는 고장나 있지만 소리가 나고 있다. 아마 초침이, 어, 이게 제 손가락 보셔요.
이런 형태로 되는 거 아이가? 어. 지금 그런 거였다네. 예. 배터리가 없으면 진짜 이러거든. 어. 거의 없으면. 이 층이라고 적혀져 있고. 어. 잠깐만, 근데 여기, 어, 여기도 뭐 아래 뭐 있다. 어, 여기. 자, 문이 잠겨있고, 어, 어. 열리지 않네. 어디가 열쇠가 있나? 찾아보자. 어, 그래, 찾아야 돼요. 여기, 그, 게다가 또 이제 폐건물이다 보니까, 어, 항상 발 조심해야겠어요. 그치, 뭐, 발 조심은 필수니까, 어. 여기도 잠겨있나, 설마? 저기, Hello? Is anyone here? 열리지 않아. 열쇠 구멍도 없고, 어허. 일단 다른 곳도 보자. 열쇠 구멍이 없으면 아마 혹시 그, 어, 버튼으로 눌려져 있는 그런, 그거 아니야? 어, 비번, 네. 비번으로 잠겨져 이거. 그, 여러, 요즘 같은 거 집 보면요, 디지털 도어 락이라 해가지고, 어, 그냥, 어, 요즘, 옛날 같은, 예전 같았으면 이천 년 초반 같았으면 그냥 버튼을 눌러서 했었잖아. 어, 요즘은 근데 그 스마트폰이라든지 카드를 이용해가지고 찍어서, 어, 하잖아. 어. 아무, 아무래도 저거 디지털 도어 락인 것 같지, 그치? 어, 그럴까 아마. 일단은, 어, 지하로 한번 내보자. 어. 에이. 그렇지. 이거 왠지 모르게 살인사건에 연루된 것 같은 느낌이 팍 드네. 물론 꿈속이지만요. 예. 손목에 핏자국 있고, 어쨌든. 어. 자, 뭐가 있다, 또. 어. 종이가 떨어져있다. 종이에 뭐가 적혀있네. 뭐요? 아, 어. 이거 보이세요? 지하 출입금지. 이거, 들어왔다가, 어, 이거, 이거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어? 안 돼! 어. 이거 그럴 수도 있거든. 어쨌든 지금 위치를 보면, 지금, 어, 보면은, 일 층 로비 있고, 이 층에 이제 창고가 있어요. 삼 층에 객실 있고, 사 층에는 도서관 및 또 객실도 있고, 오 층은 이제 옥상 이런 식으로 있고. 어. 이건 가져가는 게 좋겠어. 자, 가져가고. 일 층, 설마 여기 일 층이야, 설마? 아, 아, 그나마, 어, 여기 일 층에 다 이제 만약에 이거 지하에 때 이거 진짜 큰일 날 뻔했거든. 어. 어, 이거 뭐야, 쓰레기통인가? 설마? 안에 냄새 날 뻔 아무것도 없다. 오케이, 어, 좋아. 음. 뭐야, 이거. 이거, 피는 아니겠지? 어, 그러지 않게 비례하겠지. 어, 피가 아니길. 어. 자, 그리고, 일단 작동하지 않네요, 엘리베이터는. 어, 작동하지 않아. 전력이 부족한 거다. 어딘가에 엘리베이터 움직이는 장치가 있는 건가? 나중에 다시 오자. 어. 나중에 한번 다시 와야지. 어. 자, 그러면은, 어. 일단, 아, 여기가 이제 지하로 내려가는데, 여기 이제 킵 아웃이라 돼 있어요. 예, 접근 금지라는 의미지. 어. 자, 어, 뭐야. 밖에 라이트 비가 마, 많이 내리고 있어. 지금 이 건물 둘러보겠어. 악몽에 대해 뭔가 단서 나갈 방법이 있을까? 밖에 괴물이 있으니까 이 건물이 안전할지도. 어, 그럴만도 하겠지. 근데 만약에, 어, 만약에 있잖아요. 예. 이 악몽에서 나오죠. 만약에 악몽에서 나간다고 해도, 어, 이, 그 괴물이, 어, 아시다시피 신출 귀몰할 수 있거든요. 귀신이라는 게 그런 게, 귀신이나 용, 그 유령이라는 게 그런 것이라 존재라 보면은 딱 알 수 있지가. 그럼 어디 다들 찾아볼까? 아까 쫓아오던 오던 괴물은 밖에 있겠지? 이제 생각하지 말자. 지금 이거, 건물 둘러보는 거야. 그래, 그래. 일단 둘러봐야지. 어. 일단은, 어, 이 층은, 여기가 이 층이죠. 이 층은 지금은 이제 뭐, 열쇠가 있다 일단은, 어, 들어가는 공간이 있고, 일 층 같은 경우에 엘리베이터가 있다고 하지만은, 아시죠? 예. 별로, 예. 전력 부족이에요. 게다가 지하는 사실상, 어, 어, 문 잠겨있는 상태고, 어. 아니, 정확히 해야 되지, 아예 출입을 못 치고, 엘리베이터 작동 안 하고, 어. 자. 안에 아무것도 없고, 어. 여기도 그렇고요. 예. 여기 뭐지? 뭐야, 여기? 여기가 아마, 어, 보자고, 어. 객실이구나, 어, 객실. 여기가 삼 층이니까, 어. 낡은 책들이 놔야 되고, 뭐 별거 없네. 어. 낡은 책이 진짜 쓸만해 보이는 것도 없고, 어. 이게 뭐야? 이런, 이런 삼 층에, 어, 부뚜막이 있다? 이거 <laughs> 좀 너무 에바지 않나? 아니, 웬만한 부뚜막 같은 경우에요. 웬만하면, 웬만하면 저도 뭐 시골에 뭐 몇 번, 어, 있어봐서 아는데, 그 삼 층이나 이런 데 없거든. 이거 좀 에바지. 이거 자칫 잘못하면은 이거 유독가스이라 가지고, 방, 그, 이 층 전체가, 어, 다, 어, 질식사 당할 수 있거든, 이게. 어. 이런 경우 일 층에 있는 게 원래 더 나을 텐데, 그치? 어, 냄비 안에 아무것도 없고, 어. 뭐야, 이게 뭐야? 일기가 있다. 자, 뭐야? 어. <clears throat> 아, 죄송해요. 예. 자, 날짜. 죽고 싶지 않아. 오늘은 내 차례다. 너무나 두렵다. 내 차례가 오는 것이 너무나 두렵다. 설마, 이 건물, 이 폐건물 있잖아. 혹시, 그, 예, 일전에 제가 실황했던 건데, Cat in the Box 아시죠? Cat in the Box. 어. 그거랑 사이비와 비슷한 그런 류 아니야, 이거? 이거, 좀, 그러려니 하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은 내가 죽는다. 죽는다. 으! 일기를 여기서 끝이 났다. 하면서, 어, 일단 스트레스 보자. 일단 정신력이 안 깎겠다, 그나마. 어. 어떨 때 깎이는지 좀 알 수가 없, 없는 것 같아요, 일단, 현 시점에서는. 어. 안에 아무것도 없고. 하지만 방심하는 순간은, 어, 좀, 어, 그, 그럴 수 있으니까, 어. 각종 가죽도 들어있고, 어, 뭐야. 아, 어. 어. 뭐야, 그냥 떨어졌어? 자, 열쇠가 떨어졌어. 왜 열쇠가 떨어졌지, 갑자기? 어. 열쇠? 위에서 떨어졌나? 그나저나 어디 열쇠지? 안 열리는 방에 사용하는 게 좋겠어. 어, 그렇지, 그렇지. 그래야죠. 다양한 물품과 도구도 있고. 여기는, 침대가 너무 더러워. 냄새도 심해. 여기서 못 놀 거야. 다른 데 가자. 그래, 그렇지. 다른 데 가서 해야니까. 어. 일단 세이브 합시다. 예.
세이브 해주고요. 예. 여기 대체 어떤 곳이야, 여기? 욕조 안에 핏물이 가득하다. 설마 이런, 설마 이런 데서 사이비 종교의 애들이 어, 막, 어, 참혹하게, 어, 고문하고, 어, 죽여주지 않았을까? 어. 이거 왠지 무서운데, 그치? 어. 자, 어쨌든 나갑시다. 예. 다른 데도 방이 있고, 어. 여기도 객실이게 하지, 아, 어. 여기 진짜 있어요. 별거 없네. 그리고, 파란색 기모노. 아무리 그 우리나라에서 만든 쯔꾸르 게임이라고 하지만은, 어, 일본에 있던 그런 거를 좀 했나? 어, 모르겠다만, 어, 빨간색 기모노 있고, 어, 그리고 쓰레기통 같은 거. 쓰레기통인데 안 열릴 것 같아요. 어. 안에 아무것도 들어있지 않다. 아무것도 안 있어. 어, 정상이고. 항아리만 있을 뿐 안에 아무것도 없다. 어. 그리고, 관리인의 일기가 적혀있다. 어. 관리인씨. 관리씨, 도서관 열쇠 썼어요. 제자리에 갖다 놓아줘, 놓아줘. 항상 말하는데 쓰면 제자리에 갖다 놓지 않는 거야. 내가 또 사 층 방 책상에 올랐어. 어? 그러니까 제발 썼어요. 제자리에 갖다 놓아줘. 부탁해 관리인씨 라고 하면서, 어, <laughs> 관리인에 대한 어, 원망이 가득하네. 어. 안에 잡동사니 있고요. 예. 여기는 이, 이런 데도 이게 부뚜막이 있다? 이 일본 배경이면 조금 좀 황당한데 이거. 어. 아, 자, 문이 단단히 잠겨있고 불상의 문에 잠겨있고. 뭐야? 잠겨있어. 열쇠 필요해. 열쇠 얻게 다시 오자. 아하, 오케이, 알았어. 어. 낡은 침대 좀 심하고. 어. 여기는 어, 별거 없고요. 어. 여기 일단 세이브하자. 어. 여기는 화장실이구나. 어. 게다가 또 어, 세면대도 있고요. 예. 야, 이런 <laughs> 이런 데 세탁기가 이제 세탁기 움직이지 말어. 어. 아하. 욕조 안에 핏물이 가득하고. 어. 이 폐건물 대체 이 정체가 뭘까? 어. 아무리 악몽이라지만, 어, 좀, 어, 그러한데, 어. 자, 어쨌든, 일단은, 어, 열쇠를 일단 얻었으니까 이 층에 아직 그, 어, 열리지 않은 부분 있죠? 어. 열리지 않은 문을 한번 확인해 봐야겠어. 어. 자, 열쇠가 아마 여기 있겠죠. 핵심 아이템, 어. 어디에 쓰이는지도 모르 열쇠, 어. 아, 여기다, 여기 문 열었어, 어. 자, 문 열었어. 여기 열쇠였구나. 들어가 보자. 어. 어, 어우! 아까 보셨어요? 바로 뒤에, 어. 아까 그 괴물, 어. 야, 느낌이 안 좋네, 이거. 그치, 어. 이제 쌤없어, 예.
자, 보자, 뭐가 있지? 안에 텅 비어있고, 어. 자, 안에는 다양한 물품이 있고. 여기도 똑같네요. 예, 다양한 약, 약들이 준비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여기 뭐 별거 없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어. 가죽 냄새가 심하게 나는 것도 뿐이고, 어. 그리고 여기는 뭐 구멍도 있고, 여기 또 뭐야, 계단 있네? 어. 자, 어, 뭐야? 어? 계단? 왜 이 방에 계단이 있는 거지? 혹시 다락방이려나? 이 꿈에 대해서 알려면 올라가는 게 좋겠지? 어, 그렇지. 조, 자, 올라가야겠대요. 올라가. 어. 그래. 이게 또 다른 단서가 있을 거야. 올라가자. 자, 올라가 보는데, 이제 세이브합시다. 예. 왠지 모르게, 어, 뛰면은 난리 치, 치과 느낌이 팍 드는데, 어, 어. 여기 많이 어둡네? 손전등이 다행이야. 어. 자, 오! 어? 갑자기 왜 이러는 거야? 설마! 제발 켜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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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켜줘. 어, 나 흔들어하면서, 어! 방금 앞에. 도대체 뭐야? 이거 내 악몽 맞는 거야? 여기서 나가야 해. 이제 더 이상 너무 싫어. 하면서, 어, 이런데 지금, 어, 뭐냐고. 아, 이것 봐요. 아까 그 괴물을 박아가지고 저 정신을 깎인 거 보니까 아마 이 괴물하고도 연결이 있는 것 같아요. 어, 그러면은 일단은, 어, 정신력을 회복시키. 아까 제가 피가 나, 피자국이 나온 걸 봐가지고는, 어, 그게 아마, 어, 그, 그, 정신력 데미지 입을 그, 어, 알려주는 그런 것 같아요. 일단 세이브하고, 어. 일단 무리하는 걸 함부로 근데, 어, 쓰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제. 어. 좀 아껴서 마셔야 하니까, 어. 자, 어, 여기서 물 얻고, 오케이. 어. 자, 책들이 제발 낡고 찢어져 있고, 어, 그나마 물도 여기서, 어, 얼 수 있는 거 그런 것 같아요. 어, 냄새가 좀 심하고, 어. 안에 아무것도 없고요. 어. 여기도 아무것도 없고. 이게 뭐지? 뭐야, 별거 없나? 이 책인데? 어. 아, 여기서 봐야 하는구나. 어, 일기가 있다. 자. 오늘도 악몽 꾸다. 이 악몽의 끝을 알 수가 없다. 뭐요? 설마 또 다른 사람이 꿈을 꾸고 있다? 그리고 이 꿈에 또 다른 사람이 들어가, 들어가 있는 사람이 혹시 주인공? 그러면은 이거 뭐 해피엔드하고도 비슷한 느낌이 든데, 이거? 그치, 어. 그 해피엔드 같은 게 잠깐 좀 설명해 드릴 게 있는데요. 그, 달, 이, 이 꿈에 나, 이 꿈에 나, 이 꿈에 그 뭐야, 자기가 꾸고 있는 꿈에서 그 타인의 꿈에 들어오잖아. 어, 그런 것인데, 그 타인의 꿈속에서 이제 나오려고 하면, 하려면은, 어, 그 사람의 이제 그, 불안한 감정들을, 어, 해소시켜야지 그게, 어, 빠져나갈 수 있다는 것이 나와 있거든요. 예, 그 스토리가 있긴 하거든. 어. 근데, 어, 여기에서도, 여기에서는 그렇지 않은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 어. 이 악몽 언제 끝날 거야? 죽으면 악몽 끝나는 거야. 게다가, 미드나잇 트레이처럼, 어, 영원히 그, 여기에 갇혀 사는 그런 것들도, 예, 포함되어 있는 것 같아요. 예.
그리고, 어. 죽고 싶어. 하지만 죽으면 안 돼. 아하. 일기를 여기서 끝났다. 어. 여기서 끝났다. 어. 자, 문은 열리지 않고요. 예. 문이 열리잖아. 열쇠가 필요했어. 자, 어, 뭐야? 이 열, 열쇠 구멍이 혹시 들여다볼 수 있을까? 아, 아우. 이거 들여다보다가, 어, 괴물 만나는 거 아니야? 일단, 일단 어떻게 할까요, 여러분? 어. 일단은, 이렇게 합시다. 어. 우선적으로, 어. 아, 뭐야, 어. 이런 게 있지. 그 화이트데이에서 두 가지 이지선다가 있잖아. 이지선다가 있으면은, 어. 이렇게, 이렇게 뭐, 내가 맞추잖아. 어. 어떤 것을 고를까 알아맞혀 보세요의 업그레이드판. 어. 한번 해, 해보자고. 어. 여기서부터 해가지고, 어. 시작은 여기서부터, 어. 땡땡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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죄송합니다. 에이, 찌그레 때만 딩딩 돼요. 어때 들어보요. 뭐 아무것도 없어 보이지 일단은? 응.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이따 여기 열쇠 찾아보자. 아, 다행이다, 이씨. 나 뭐, 뭐지 일어난 줄 알았어. 어. 어. 어쨌든 일단 열쇠 한번 찾아봐야겠지. 예. 아. 오. 일단 나가고요. 예. 세이브하고. 어. 자, 우선은 지금 현재 이 층에 있고요. 아까 전에 그 열리지 않았던 또 하나 더 있었지. 어, 요거 열 수 있지 않을까? 어. 아, 맞다. 여기는 그 열쇠 구멍이 없었다. 어. 맞다. 어, 그럼 여기는 있어. 어. 아무래도 디지털 도어록으로 돼 있지 않을까 생각하고. 그리고 나무로 막혀있는데, 어. 여기는 아마 그, 예, 빠루가 있어야 되거든. 이것도 마찬가지고. 빠루로, 어, 그거야 하니까, 어. 자, 그리고, 여기는, 아, 여기 맞다. 여기는 뭐, 별거 없어요. 별거 없어. 어. 그러면 어떻게 할까? 사 층 올라가 봐야 하나? 우선은 사 층 한번 올라가 봐야겠다, 사 층. 어. 사 층이 도서관 객실이라고 돼 있죠? 예. 지금, 어, 위치가 여기가, 어, 사 층이라고 하니까, 어, 보시다시피, 어, 도서관 객, 도서관에 객실이라 돼 있어요. 예. 그러면 도서관에 뭐가 있으려나? 문이 잠겨있고, 어. 반대에 잠겨있어. 나중에 다시 와야겠다. 어. 그리고, 이거 뭐야? 여러 어려운 글자들이 보드판에 적혀있다. 어. 이거 별거 없네. 어. 알 수 없는 암호가 적혀있다고? 암호라, 허허, 암호. 여기서 암호가, 암호를 찾아야 뭔가 답이 나오겠다, 이거지? 오케이, 알았어. 여기 문 열려있네.
오, 에이. 이런데 난로까지도 있을 정도라. 근데 자칫 잘못하면 유독가스로 이제 사망할 수 있는 그런 케이스죠. 우리나라의 그, 아시잖아? 어. 온돌의, 온돌 시스템이 최고야. 그치, 그치, 안 그래? 일본은, 그, 언제까지 고타츠 쓰고 저러, 저러고 있는 거지. 어이구, 참. 한심하죠. 예. 아니, 뭐, 별거 없어 보이네. 어. 찢겨진 침대 있고, 뭐, 패스. 어. 먼지가 많이 쌓여있고요. 예. 별거 없고, 어. 아니, 아무것도 없고. 어, 저기 뭐 열쇠 있다. 어. 도서관 열쇠. 오케이. 아, 아, 아마 그쪽이 그 도서관이겠지? 예. 아. 변기, 그리고 작동하지 않은 세탁기. 어, 뭐 별거 없고. 어. 어허. 랜턴이라도 들고 왔으면 좋겠는데, 그러지 못하니까 좀 그렇다. 어. 자, 근데 저기, 어. 뭐야, 그, 어. 여기 아까, 어. 아, 없구나. 어, 됐어, 됐어. 어. 됐고, 그러면 여기가 아마, 어, 도서관 열쇠 있고요. 예. 문이 잠겨있는데, 어. 단대 잠겨, 아, 단대 잠겨. 설마, 여, 여기 아래가 도서관인가, 설마? 도서관 열쇠, 잠깐, 근데 이때 여기 한번 살펴보자. 뭔가 있지? 어. 안에 아무것도 없고, 어. 책장에는 책들이 덜어져 있고, 어. 안에 아무것도 없고, 일단 숨을 만한 데, 숨을 만한 데는 있을 것 같네요. 예. 먼지가 쌓여있고, 어. 아니, 아무것도 없고. 자, 어, 여기서 물 없고, 오케이, 어. 물 얻는 것만으로도 그나마, 어, 감사해야겠다. 어. 그러면은 여기서 아마, 어, 열쇠를 해야겠지. 그러면, 어. 아이템 들어가서, 어, 도서관 열쇠, 어. 도서관 문 열렸고요. 예. 도서관 문이 열렸어. 들어가자. 자, 세이브하고. 자, 오, 뭐야. 반짝이는 게 이거 뭔가, 이게 아마 읽을 만한 것이 있겠지, 그치? 어, 한번 보자, 어. 책에는 악몽의 길이라 적혀있다. 어. 악몽의 길은 슬픔의 길이라고 놀린다. 뭔가 슬픔이 있다면 그 악몽의 길로 갈 수 있다. 하지만 악몽의 길은 굳게 잠겨있느니. 슬플 때 악몽 꾼다라는 것 자체 그거 좀 멋있죠? 어. 이것도 너무 오반데, 그치? 어. 어허. 어. 어, Nightmare에 대한 내용이 적혀져 띄어져 있지만 정확히 Nightmare가 붙여있는 게 맞죠? 예. 사람들은 가끔 기분 나쁜 꿈 꾼다. 근데 잠에서 깨고 나면 그 꿈을 까먹는다. 근데 까먹을 수도 있긴 한데 이게 생생하게 기억 남는 것도 좀 있, 있긴 하거든요. 그치? 어. 악몽을 꾸는 이유는 무엇인가? 악몽하고 부정적인 반응이라면 생기는 기분 나쁜 꿈이다. 평소에 슬픈 일이나 공포나 불안감에 사로잡힌 사람들이 악몽 꾼다. 나머지는 글씨가 더러져 있었고. 어, 알았어.
악몽 거미라고 적혀있지. 잠깐만. 거미? 이거 느낌이 안 좋네, 그치요? 진짜 그렇군요. 예. 오. 이게 거미야. 쯔꾸르 게임에서 어, 이런 거미 나왔다 하면은 어, 안 돼! 이럴 것 같네. 어. 자, 악몽 거미는 매우 빠르게 먹잇감을 보이면 바로 달린다. 악몽 거미를 만나 무조건 도망쳐라. 거미는 한 장소에 머물러 있으면 다른 방으로 간다. 오로지 한 장소에서 사람을 기다려 싸운다. 만약에 어 실례한다 문 열었다가는 어 이거 아니야 이거. 안 돼! 어. 야, 이거 좋은 정보 알려줘요. 어. 이 그림은 뭐지? 음? 자세히 보니 그림 버튼 있다. 눌러, 아, 일단 누르자. 어. 일단은 함부로 만지는 게 좋을 것 같아. 왠지 눌렀다가는, 어, 아까 그, 어, 거미가, 어, 나올 수 있을 것 같아. 이거 뭐야, 뭐야. 책도 있어, 이거 별거 없고. 어. 오케이. 그다음, 어, 뭐야? 갑자기, 어, 책이 넘어졌어. 책이 한꺼번에 넘어졌어. 어. 자, 그리고, 어. 야, 컴퓨터가 있어. 어. 컴퓨터가 있어. 혹시 컴퓨터에 꾸며낼 단서가 있지 않을까? 자, 컴퓨터 키시겠으니까 일단 올라가자고. 어. 자, 오, 뭐야. 이거, <laughs> 옛날 윈도우 구십오 시절 때 그거 아니야, 이거. 아, 옛날 윈도우 구십오 시절 때, 어, 그 피씨가 기억남네요. 제가 처음에, 어, 초등학교 오 학년 때, 그러니까, 어, 정확히 이제 천구백구십육 년 아이엠에프가 터지기 이전에 컴퓨터를, 어, 얻었던 기억. 게다가 윈도우 구에 도스가 같이 깔려있던 시절, 어, <laughs> 그때도, 어, 그때 많이 게임도 하고, 뭐, 여러가지 오에스도 배웠던 그런 시절이 좀 있었지. 그런데, 어, 그 시절만 떠오르면 그때 진짜 컴퓨터에 대해서, 예, 많이 배우고 그랬었거든요. 어. 근데 진짜 너무 구닥다리다, 근데 생각해보면, 그치? 어. 자, 보자. 관리씨 그림의 비밀번호 새로 바꿨습니다. 지하 이 층 방에 새로운 비밀번호 새로 적혀있 그거 보니까. 지금 지하는 막혀있거든요. 지금 출입금지되어 있으니까. 어. 요즘 도서관에 도둑이 많이 가지고, 가지고, 많이, 도, 아, 잠깐만, 미안해요. 이거, 아, 아, 아. 아, 죄송합니다. 잠깐 좀, 속이 좀 그래가지고. 예. 요즘 도서관에 도둑이 많아가지고, 그래서 비밀번호 바꾼다. 그러니 이해해주세요, 관리씨라고. 꿈에 대한 단서는 거의 비밀번호에 대한 것만 좋겠네. 그래서 한번 가보는 게 좋겠지? 지하 이 층 거기 가면 내가, 아, 아. 근데 문제는 엘리베이터 작동시켜야지. 그치? 어. 그나저나 내 악몽인데, 관리인? 도대체 관리인이 누구지? 기억이 전혀 안 나. 일단 지하 이 층으로 가자. 라고 하지만은, 지금 지하 이 층은 간다고 하는데 이제 출입 금지가 돼 있거든요. 그치? 어. 여기 어디지? 너무 어두워. 냄새가 너무 심해. 아, 어. 설마. 그 악몽 거미 얘기하는 거 아니겠지? 어? 그 소리라고 한다면, 안 돼! 이거네, 어. 으.
뭐야, 이, 이 방은, 저 여기 정말 내 꿈 맞기나 해? 이제 싫어. 정말, 제발 깨어나줘. 제발 부탁이야. 이 악몽에서 깨어나고 싶어. 왜 이런 꿈을 꾸는 거야?